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그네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애니메 레인저 입문자 가이드 영상 한번 가져왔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만든 영상이어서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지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처음에 시작하시면은 일단 코드를 쓰려고 해도 코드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한 5렙까지는 뽑기를 통해서 얻은 걸로 스토리를 미셔야 됩니다. 스토리를 민 다음에 이제 5렙 되면 코드를 사용하셔서 이제 좀 신화급 아이템을 뽑으실 수 있어요. 네, 유닛 뽑을 수 있고요. 이제 초반에 강추 드리는 캐들은 보시면은 제 생각에서 가장 좀 괜찮은 거 좀 드리면 이치고 나쁘지 않고요. 성진우도 나쁘지 않고 델타도 나쁘지 않아요. 델타 쓸만합니다. 그리고 초반 이제 약간 라인 유지 캐로는 이렇게 나루토 같은 애들도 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이버 각성시키면은 좀 쓸만하거든요. 초반에. 네, 초반에 쓸만한 유닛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얻으시고 일단 하나씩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또 그 다음 추천캐는 이제 좀 잡을 수 있다 하시면은 여기 구울시티 포탈을 얻으셔가지고 에토를 얻으시면 돼요. 에토는 진짜 초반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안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계속 사용하고 있다는, 초반에는 아예 진짜 강추 드리는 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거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얻으시고 나면은 이제 디오를 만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디오 만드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이렇게 디오랑 이렇게 웬만한 유닛들 좀 만드셨다 하시면은 아직 이 이벤트는 어렵긴 해요. 어려워서 약간 던전 이지 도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뭐 키리토 이런 거 뜨면 또 좋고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좀 게임 메커니즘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6개 유닛을 냥코 대전쟁 아시죠? 냥코 대전쟁처럼 유닛을 보내는 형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자, 여기 아레나 누르면 스테퍼 가능하고요. Summon, 업그레이드 존, 상점, leaderboard가 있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하시면은 여기 특성을 돌리는 곳과 유닛을 진화시킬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뭐 진화나 기어, 그리고 소울을 만들 수 있는 크래프팅 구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가시면은 이제 이 소울 파편 4개로 소울을 뽑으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샤이니, 동급의 유닛을 샤이니로 옮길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이미 진화시켰는데 샤이니를 또 얻었네? 그걸 진화시켜가지고 옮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스탯, 모든 타워 디펜스 게임처럼 이렇게 스탯을 만드실 수 있고요. 이제 이거는 총 100렙까지가 있기 때문에 100렙까지 약간 한계 돌파 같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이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요거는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약간 보내는 쿨 타임 늘어난 대신에 가격이 줄어드는 이런 거기 때문에 별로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스탯, 이렇게 이게 150렙, 75렙, 100렙 만듭인데요. 처음에 가지고 있는 돈이 37,750원이라는 소리고, 이제 초당 750원 벌리고, 이거 타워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에는 최근에 많이 생겨가지고 플레이어 뭐 이런 것도 있고, 트레일 같은 게 있는데 이 트레일은 이렇게 퀘스트를 깨시면은 해당 유닛을 얻을 수 있는 진화 재료나 유닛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살짝 난이도가 있는 그거입니다. 자, 소울킹 퀘스트는 이제 약간 레인저 같은 유닛들 얻을 수 있는 퀘스트들이 맵 곳곳에 있습니다. 얘는 디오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게임에는 또 신기한 게 약간 장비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뭐 이벤트 맵에서 뜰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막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요 정도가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이 던전 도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 초기화가 됐네요. 초기화 했으니까 또 달라지긴 한데, 자, 여기 이런 거 이벤트가 맨날 하고 있으니까 좀 이제 되셨다 싶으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여기 레벨 보상 받으시고 되고요. 거래도 되니까 뭐 거래를 잘해가지고 좋은 거 얻으시면 좋을 거고, 이렇게 한정판 유닛도 거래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5레벨 때 이게 열리거든요. 이거 이용하시면 되고, 상점에 한번 갔다 올게요. 상점에 가면 레드 상점이 있고 <clears throat> 여기 레드 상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진화재료 살 수 있고요. 여기 골드 상점에서 필요한 거 돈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요즘 이 보로스 이벤트 깨면은 돈은 진짜 야무지게 줍니다. 3600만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오늘 이렇게 애니메 레인저 초보자 가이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가이드 영상을 처음 만드는 거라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양해해 주시고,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보유.